간다.
난 미주 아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1차 방정식이 이거래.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이런 직선이 반 쪼갠대. 그럼 일단 이렇게 하자. 자, 이 넓이를 일단 구해. 이 넓이 일단 구하자. 일단 예를 들어 이 넓이가 10이면 반 쪼개야 되니까 5, 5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자, 그랬을 때 지금 보면은 얘 x절편 구하려면 0을 넣어야겠지. 그치? 그럼 x절편, 아 y절편 자동 4 맞죠? Y에 0을 넣어보면 x절편은 3.
3.
그럼 넓이는
16.
6이지. 16. 낚일 뻔했죠. 자, 그러면 얘가 3, 3이 된다는 거잖아. 그치?
네.
얘가 반으로 3, 3으로 쪼개준다는 거야. 자, 이거 생각해봐. 얘가 넓이가 3이 되려면 지금 밑변이 얼만데?
3.
3이잖아. 높이가 얼마여야 3이 되겠어?
2.
2가 돼야 3이 되겠지. 맞죠? 그럼 이 점은 잘은 모르지만 x좌표는 모르겠지만 y좌표는 뭐야? y좌표는 뭐야? 2가 되겠지.
y좌표는 2가 되고.
그치? 자, 그러면 이 y좌표가 2면 x절편이 얼마인지 미안해. x좌표가 얼마인지 구하려면 여기다 뭘 넣었을 때 2가 나와야겠죠. 그쵸? 그럼 여기가 2를 넣어봐. 6이지?
네.
그러면 넘기면은 4x가 6이잖아.
네.
X는 얼마예요?
2분의 3.
그쵸? 그럼 요 점은 교점이니까 여기다가 2분의 3, 2 넣어도 성립하겠죠?
예.
2분의 3 넣어보세요. 2분의 3a가 2니까 a는 3분의 4다. 가능? 자, 상중.